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백육십일 장 찬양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밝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있는 보다도 있는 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신 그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있는 보다도 있는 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이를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바른 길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있는 보다도 있는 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새벽 미명시간 일깨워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정녕 주 앞에 오늘 한날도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을 의지하며 오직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자손들을 기억하시사 믿음 안에 서게 도와주시옵시고 특별히 교회를 사랑하시사 전도의 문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현장에서 충성하는 일꾼들을 복주시옵시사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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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아버지여.
심방을 시작하는 중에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사 말씀의 위로를 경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아멘.
이민족이 하나 되게 하시고 통일한국을 이루어서 세계 역사 가운데 머리 되어짐을 통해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시편 삼십팔 장 사 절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야 됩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아멘. 칼이 내 집에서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다 자기의 죄에 대한 회개다, 회개가 그 안에 또 들어가 있어요. 갓난아이가 죽어나가고 또 아도니야도 뭐 사후에 죽지만 암논도 죽어나가고 자기의 죄를 철두철미하게 봅니다. 내 죄악의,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아오노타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요. 여기 보니까 죄는 불법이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그러니까 이 죄를 <clears throat> 신약성경에서는 어떻게 다뤘는가? 이게 불법이라니까. 다윗의 불법은 뭐예요? 살인하지 말라. 살인했어요. 우리아를 죽였어요. 간음하지 말라? 간음했습니다. 십계명을 깨는 게 불법이라니까요. 그런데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짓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 육신은 항상 죄 가운데, 육신은 죄의 법을 섬긴다. 죄한테 질질 끌려다녀요. 육신의 생각도 그렇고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생각들을 한번 분석해 보세요. 십계명을 죄다 깹니다. 사람을 뭐 그냥 예? 우습게 여기는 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사 장 칠 절 이 말씀을 그대로 쫓아가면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은, 사람들은 복이 있다. 시편 삼십이 장이요. 정죄를 받지 않는 사람, 예. 죄가 가리워진 사람, 사함을 받은 사람, 그 사함이라고 해서 들어 올렸다, 예? 날랐다, 이런, 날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 용서하신 거죠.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이제 바로 나오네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불법도 또 쫓아가면 누가 나와요? 그가. 예수님이죠, 누구요. 그런데 이게 어렵다고요? 어렵지 않아요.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제가 어려운 말하고 있는가? 제가 예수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얘기 잘 생각해보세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여기 자기 백성이라고 할 때 자기라고 하는 것은 특별하다고 했죠. 정말 특별하다. 우리 주영이 애기였을 때, 어렸을 때 여기 주일학교 선생님이 너는 내게 특별하다 한다. 이 책을 이렇게 동화책을 주셨어요. 참 제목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그 주신 선생님도 교회를 안 다녀. 다니다가 그만두었어. 육신이 잘 되면 교회를 떠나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예, 떠나지 않을 정도만큼만 잘 되셔야 돼. 떠나지 않을 정도만큼만요. 예, 몸도 너무 건강하면 신앙생활 잘 하는 가능성이 낮습니다. 몸이 너무 건강하면. 그러니까 떠나지 않을 정도만큼만 건강하셔야 돼. <laughs> 떠나지 않을 만큼만. 오늘 또 교회가 갔더니 또 가난해지라고 하더라. 예? 건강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잘 돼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면 잘 되는 게 좋은 거예요? 안 되는, 안 좋은 거예요? 모른다고 하면 내가 너무너무 잘 돼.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어. 그럼 잘 된 거예요? 못 된 거예요? 못 된 정도가 아니에요. 그거는 저주요.
내가 너무너무 부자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돼. 아니 다윗도 그런 거 아니에요. 왕이요. 광야에서 다닐 때는요 문제가 없었어요. 사울에게 쫓겨, 쫓겨다닐 때는 믿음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왕궁에 살으니까 사고를 친 게 당한 거지. 다시요. 사고를 친 게 뭐예요? 당한 겁니다. 어제 어디 좀 다녀오는데요. 기독서점 가서 이제 교패를 다시 맞추려고 가서 가고 이제 우리 집사람은 가면 뭐 그냥 뭐 칼국수를 하나 먹는 거야. 이게 이제 외출이야. 저는 그 아름다운 가게 가서 옷 그 싸구려 사는 게 저는 그게 외출이에요. 쇼핑이에요. 그런데 가고 있는데 신호 받고 있는데 옆에 확 돌아보이는 거야. 차가. 사고 날 뻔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신 있는 사람인가 없는가. 그런데 또 그냥 가. 그래서 야, 참 그렇구나. 자, 보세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불법을 행하는 자마다가 불법을 행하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한다고 했어요. 마귀에게 속한다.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말씀이 무서운 거예요. 다윗은 이게 무서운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이거 죄 용서를 받지 아니하고 해결받지 아니하면 답이 없어요. 지옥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십이 절에 보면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했는데요. 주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몰라. 난 너희를 모르겠는데 가. 지옥 가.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에? 이게 무서운 거예요. 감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써 있잖아요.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서 불 가운데 집어 던질 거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감당이 돼요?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했다. 이 불법의 비밀이 활동하게 만드는 배후 세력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마귀입니다. 마귀 사탄이요. 각 자꾸 걔들은요. 예, 그냥 우리 속에서 밀가부르듯이 자꾸 이렇게 흔들어 놔. 그래가지고 그, 그 하지, 하지 마. 교회 다니지 마. 교회 다니지 마. 뭣도 갑자기 교회 가 있다고 그래. 정신 차려? 저도 맨 처음에 교회 왔을 때요. 우리 집안에서 미쳤다고 그랬어요. 제가 저, 응? 부모님 옷이 크더니 어디 의지할 데 없으니까 이제 어디 교회에 빠졌다고. 네? 근데 내가 미친 거요. 누가 미친 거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정상이야? 내가 정상이야? 그런 거예요. 자, 불법을 주님은 미워하십니다. 여기 보니까 이 다 이게 본문이랑 해당 사항이 있다니까요. 아니, 주님이 증오하시는 거야.
악하게 보셨더라. 사무엘하 십일 장 맨 끝에 보면 여호와의 눈에 악하였더라. 세상 왕 같으면요, 그 뭐 여자들 자기 마음대로 뭐 저기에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주님 앞에서는 용납이 안 되는 행위입니다. 아니, 남이 부인 뺏어도 뭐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어. 되리어 헤로드 왕처럼 가다 죽여도 문제가 안 돼. 지옥 가서 문제지. 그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말씀이 또 있어요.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 뭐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면, 예수님만 의지하면 피할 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죄악이라고 하는 것은 무겁다. 무거운 거예요. 죄 때문에 이렇게 뭐 나, 뭐 나와요. 뭐 딸들을 맞이해서 가증한 일을 행했다. 이제 이 관주입니다. 에스라서 구 장 육 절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아, 그렇구나. 죄는 부끄럽고 낯이 뜨거운 거구나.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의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아니 정수리에 넘친다니까요. 넘쳐 그냥 넘쳐나요. 넘치면 그 죄에 빠져 살아야 죽어요? 죽습니다. 노아 시대의 물은 넘쳐난 것은 뭐 때문에 넘친 거예요? 죄 때문에 넘친 거지 뭐 때문에 넘쳤어요? 그죠? 죄 때문에 넘쳐난 거예요. 죄가 사람을 질식시키고 못 살게 만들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만이 살 수 있다. 믿음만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거 다 잃어버려도 믿음 하나 챙겼으면 인생 성공하신 거예요. 믿음 챙겼으면 된 거예요. 다른 거 다 잃어버렸어도. 예. 자, 시편 사십구 장 육 절 이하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지 보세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사람이 죄를 감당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써 있잖아요. 돈 많기로 유명한, 예? 우리 삼성그룹의 회장님도 마지막 돌아, 돌아가실 때, 아니 천국은 있는가? 사후의 세계는 있는가? 영혼은 있는가? 답을 찾으려고 기다렸는데 신부가 같이 가다가 돌아가셨어요. 그럼 답을 찾은 거예요? 못 찾은 거예요? 이왕이면 예수님 부르시지 왜 또? 저는 그래요.
저희 작은 아버지께서 평생 불자로 사셨어요. 돌아가실 때 제가 이제 목사 안수 받고 얼마나 충만했겠어요. 이제 마지막 임종이 가까워져요. 몸이 이제 병이 깊으, 깊으셔서 그래서 가서 뵀어요. 그랬더니 불상이 옆에 모셔져 있어. 그런데 무슨 말씀 하시느냐? 조카, 사후세계는 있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예요? 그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작은아버지 예수님 믿으시고 영접하시면 됩니다. 기도를 간절히 해줬을 거 아니에요? 불상을 옆에 놓고도 사후세계에 대한 답을 못 찾은 거예요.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예? 성철, 예? 그, 그분은 내가 스님이라고 그래요. 스님, 선생님이니까. 그분은 뭐라고 했냐면 내 말 다 그, 그동안 한 거 다 거짓말이에요. 예? 부처를 사탄이라고 해서 사탄이 어서 오시옵소서. 내가 수없는 중생들을 지옥에 빠뜨렸다고 했어요. 내가 말한 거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액면 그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성철 스님의 그 법어에 대해서 한번 조, 조사해요. 저는요, 불교, 우리나라 그 석탄일 되면 불교 생방송하는, 예전, 예전에 생방송 했었죠. 생방송 할 때 팔십칠 년, 육 년인가 오 년인가 그래요. 그때 생방송 할 때 제가 그걸 직접 들었어요. 사탄이 어서 오시옵소서. 사탄이래. 그래서, 아, 주제는 파악했구나. 돈으로 하면, 돈의 순서대로 하면, 잘생긴 사람의 순서대로 하면 그 사람들이 먼저 천국 가야 되는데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성경 그대로 보세요. 바치지 못한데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입니다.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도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감당 안 되는데 누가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이외에는 감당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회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외에는 내가 피할 길이 없어. 그래서 예수 믿어야 된다니까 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감당이 안 되죠. 네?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가인도 그랬어요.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물이 지기가 너무 무겁습니다. 무거운 짐 같으니 너무 무겁다고. 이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예수 믿어야지. 예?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 말씀이 뭐라고 했어요? 예수 믿어야지. 예수 믿어야지. 왜 예수 안 믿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 죄를 지면 사람이 엮입니다. 그죠? 엮이는 거 아니에요. 엮인단 말이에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러니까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바라보자고요. 믿음의 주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시작자, 창조자, 오더라고 하는 단어를 썼다 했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피니셔, 완성하는 자. 믿음을 시작하고 완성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요? 예수님이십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때로는 육신의 생각에 의해서 질 수도 있어요. 지면 누구를 바라보라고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 바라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게 하고 우리는 어떻게 죄와 싸워야 돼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하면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되 어떻게 싸우라고요? 피 흘리기까지. 죄와의 싸움은요, 그야말로 처참한 겁니다. 처참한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다 내가 질게. 내가 질 테니까 나한테 와. 응? 그 죄가 얼마나 무겁길래 십자가를 지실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짊어졌습니다. 시몬이 짊어졌어요. 이거 뭐 그냥 과녁으로 삼으신 것은 예수님께서 과녁이 되셨다는 얘기예요. 부서뜨리고 과녁을 삼으시고 욥기 그 마지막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무거운 것을 다 짊어지셨어요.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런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죄와 싸워서 승리하는 한 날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우회적으로 자신은 죄를 감당할 수 없사오나 우리 주님께서 대신 십자가의 무거운 짐을 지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고백이 종들의 고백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게를 축복하시오며.